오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26절로 31절 말씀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도 이 새벽에 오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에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가득 차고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사람은 태어나면서 한 가지 소망과 기대는 마음에 꼭 품고 살아가기 마련입니다. 지금 오늘 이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한 가지 기대와 소망이 있다면 그것은 아마 속히 이 코로나가 얼른 끝나서 우리의 예배가 다시금 하나님 앞에 뜨겁게 더 드려지고 또 무너진 우리들의 모임, 흩어져 버린 우리들의 그 신앙이 다시금 한데 모이는 데 있을 줄 압니다. 자녀를 길러본 부모님이라면 자녀에 대한 기대가 또 소망이 있을 겁니다. 내가 하지 못했던 것, 내가 좀 못 먹고 못 입고 내가 좀 못 배웠던 그런 아쉬움, 내 자녀에게만큼은 그렇게 하지 말아야지. 그래서 이 아이가 정말 훌륭한 사람이 되도록 내가 양육해야지. 그런 소망이 있을 겁니다. 또한 선생님이라면, 아이들을 가르치는 선생님이라면, 특별히 또 교회 학교를 섬기시는 선생님이라면, 내가 정말 양육하고 가르치고 있는 이 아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잘 자라서 꼭 우리 교회에, 우리나라에, 온 열방에 꼭 필요한 하나님이 쓰시고자 원하시는 그 귀한 한 사람, 하나님이 원하시는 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기대를 갖고 계실 겁니다. 여러분, 많은 돈을 들여서 구단주라는 사람들이 왜 선수를 영입할까요?
제가 가만히 계산을 해보니까 유명한 축구 선수들 아니면 유명한 야구 선수들, 제가 그 사람들이 받는 연봉을 한번 계산해 보니까 그 사람들이 운동하는 시간 빼고 경기에 나가서 뛰는 시간은 축구를 기준으로 한 90분 정도 되는데 공을 한번 찰 때마다 몇십만 원에서 많게는 몇백만 원 되더라고요. 공을 한 번 찰 때마다. 여러분, 어디 우리가 운동장에 가서 공을 한번 찬다고 돈을 주겠습니까? 근데 왜 구단주들은 그런 수없이 많은 돈을 들여가면서 그 운동선수, 그 축구 잘하는, 운동 잘하는 그 경기력이 있는 그 한 사람을 우리 팀으로 만드는 걸까요? 그 사람한테 기대가 있거든요. 기대. 무슨 기대입니까? 우리 팀이 우승을 하겠다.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그 자전거에 관련된 만화를 하나 보게 됐는데 거기에 보면 그 자전거를 생전 타보지 않은 학생이 하나가 나옵니다. 근데 이 학생에게는 잠재력이 하나가 있었던 거예요. 뭐냐면 자전거를 굉장히 잘 탈 수 있는 잠재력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것이 어디에서 나왔냐? 정말 그 먼 거리를 매일같이 자기가 목표를 하고 딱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너무나도 좋지 않은 자전거를 가지고. 근데 어느 날 지나가다가 한 사람이 그 소년의 가능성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 소년에게 자전거 옷도 사주고 자전거도 공짜로 선물을 해줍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그 학생한테 걸고 있는 기대가 있기 때문이거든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곧 오실 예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에서 구원받고 또 이렇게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지금 한 가지 기대가 있다면, 아, 빨리 코로나가 끝났으면 좋겠다. 빨리 다시 장사가 잘 됐으면 좋겠다. 아, 빨리 이놈의 답답한 마스크 벗어버렸으면 좋겠다. 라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기대가 아닌 하나님의 기대하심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 예배 말씀 제목은 하나님의 기대하심입니다. 하나님의 기대하심. 여러분, 우리가 보면 아무리 잘난 사람도 아무리 못난 사람도 하나님 앞에 서면 참 좋은 것이 무엇이냐? 똑같다라는 거예요. 똑같다라는 거. 제가 중학교에 다닐 때 참 마음 가운데 감사하고 좋았던 건 뭐냐면 교복을 입으니까 누가 잘 사는 애인지 누가 못 사는 애인지 구분이 안 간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누구나 똑같은 사람인데 내가 조금 좋은 옷 입었다고, 내가 조금 더 많이 가졌다고 하나님 앞에서 어깨 으쓱거리고 하나님 앞에서 정말 겸손하지 못한 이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고개 빳빳이 들고 그렇게 한다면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무엇을 기대하실 수 있겠습니까? 오늘 하나님은요, 먼저 우리에게 원하시고 바라시는 기대가 한 가지 있는데 뭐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살라는 겁니다. 겸손하게 살아가라는 것. 하나님은 겸손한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겸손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선물로 주십니다. 그런데 고린도에 보면요, 지혜로운 사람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흔히 말하는 스펙 좋은 사람들, 금수저들, 심지어는 요즘에 다이아몬드라는 말도 나왔는데 다이아몬드 수저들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문벌 좋고 힘 좋고 세력 있고 존귀한 사람들 굉장히 많이 있었는데 하나님은요, 한결같이 그런 사람 불러 쓰시지 않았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아리마대 요셉 같은 그런 부자도 쓰셨지만 하나님께서 쓰셨던 그런 사람들을 보면 힘이 없고 약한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찾아 사용하셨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세상에 미련하고 약한 사람, 천대받는 사람을 부르셔서 귀하게 사용해 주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아무리 큰 업적을 이루어도 사실 내가 한 게 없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로 겸손함을 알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내가 나 된 것, 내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게 만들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겸손할수록 더 그 사람을 세워주시고요. 하나님은 겸손할수록 그 사람에게 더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런데 뭔가 우리가 한 가지를 더 얻게 되면 그 마음 가운데 한 가지 것이 고개를 들기 시작하는데 그게 뭐냐면 자랑입니다. 자랑. 성경에는 자랑하지 말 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그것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입니다. 여러분, 오늘 무엇인가 우리가 조금 더 가지고 있다면, 누리고 있다면 그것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쓰일 수 있는 귀한 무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내가 뭔가 가지고 있다면 그것이 나를 망치는 지름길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 주셔서 더 겸손하게 나를 이 땅 가운데 귀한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는 귀한 무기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다윗은 목동이었습니다.
여러분, 그 아버지도 이새였는데 이새도 별로 이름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이새에 대한 내용 크게 많이 나오지 않거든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윗을 택하사 어떻게 하십니까? 왕으로 세워주십니다. 정말 왕이 되어서도 이스라엘 역사에 길이 길이 남을 왕이 되었으나 다윗은요, 어린아이처럼 겸손하고 기뻐 뛰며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송할 줄 알았습니다. 그 다윗을 하나님 끝까지 지켜주시고 세워주십니다. 내가 조금 잘 된다고, 내 사업이 지금 조금 잘 된다고, 남들은 코로나로 힘들데 내가 조금 잘 된다고, 여러분 지금 내가 좀 자랑의 마음이 일어나고 있다면 얼른 속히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머리 숙여 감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내가 남보다 나은 것이 있다는 것이 하나님 앞에 걸림돌이 돼버리게 되거든요. 오늘 겸손한 하나님 앞에 더욱더 겸손한 은혜를 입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두 번째로 기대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는 것을 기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다윗 하면 가장 생각나는 싸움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 바로 블레셋의 장수 골리앗과의 싸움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아이였습니다. 다윗은 아이였고 골리앗은 신장이 5m 좀 안 되는 굉장히 큰 장신이었습니다. 정말 기골이 거대한 그 사람과 정말 조그만 이 다윗의 싸움, 굳이 시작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싸움이지 않습니까? 근데 만약에 다윗이 골리앗과 비슷했다면, 아니면 골리앗도 다윗과 같은 아이였다면, 아이 대 아이의 싸움이었거나 장수 대 장수의 싸움이었다면 우리가 손에 땀을 쥐며 아마 그 장면을 다시금 묵상해 봤을 겁니다. 그런데 다윗은 아이였다는 거죠. 아침에 일어나면 소 밥 주고 양 밥 주는 그런 목동이었는데 정말 자기보다 싸움의 능력도 뛰어난 그 블레셋 장수와 앞에 맞닥뜨리는 그 순간 다윗의 마음에 어떠한 마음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왜소한 어린 소년이었지만 그 마음 가운데 포기하지 않는, 버리지 않는 그 한 가지 마음이 있었습니다. 너는 칼하고 창하고 나한테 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한테 간다. 이 마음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 내가 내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 내가 지금 세상의 방법대로 뭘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의 방법이, 하나님의 능력이 지금 나를 통해 드러나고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야, 저 일은 하나님이 하시면 할 수 없겠구나. 저 일은 하나님이 하시면 될 수 있는 일이 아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그 간절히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사람을 원하고 기대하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내가 약한 줄 알고 주님을 의지하면 내가 부족할지라도요, 주님을 통해 내가 능력을 얻게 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그 능력이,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나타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나 혼자 하려고 한다면 하나님이 도와주시고자 기다리고 계신데도 구하지 않고 내가 어떻게든 해보려고 아등바등 한다면 하나님 그냥 두신다는 거죠. 해봐라. 그래. 또 네가 언젠가는 오겠지. 여러분, 우리가 자녀를 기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분명히 부모님은요, 신기하게요, 딱 보면 알아요. 뭘 아냐? 안 될 걸 알아요. 이게 제가 하나님이 부모라는 분들에게 주신 지혜라고 생각하는데, 이 엄마 아빠들은 너무너무 신기한 게 자녀가 무언가를 할 때 어떤 마음이 드냐? 아, 저거는 안 되겠다. 저도 얼마 전에 저희 큰아들이 그 요구르트를 자꾸 깔려고 노력을 하더라고요. 여러분, 5살밖에 안 된 애가 손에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분명히 빨대를 줬더니 아니래요. 자기는 이 뚜껑을 이렇게 따가지고 아빠처럼 콸콸콸콸 마셔보겠대요. 연우야, 아빠가 까줄게. 가져와. 안 된답니다. 소리 고리고리 지르면서 지가 하겠대요. 해봐. 어떻게 됐을까요? 요구르트를 따는 순간 온 집안이 요구르트 바닥이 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마음껏 비웃어줬습니다. 거봐라. 너 내 말 안 들으니까 요구르트로 뒤집어 쓰는 거야. 아빠가 까준다고 했지. 그랬더니 제 아들이 근성이 있습니다. 냉장고 문을 열고 또 꺼내갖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 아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아빠, 까주세요. 나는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마음을 가지고요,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물론 하나님이 언제나 지혜 주시고 능력 주시고 귀 연 자들에게 말씀을 주시거든요. 도움을 구하라고요. 내 있으니까, 나 있으니까, 언제나 너 옆에 있으니까 구하라고. 근데 우리는 그 하나님을 찾지 않고 자꾸 우리로 무언가 하려고 하거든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새벽에 간절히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때에 막혔던 담이 무너지고 막힌 것만 같은 나의 기도에 그 문이 열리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새벽에 꼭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그 기도의 제목에 응답되는 귀한 새벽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 하나님을 자랑하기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지금 바울에게는 자랑할 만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말고는 없었거든요. 여러분, 우리에게 자랑할 만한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그 십자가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나는 이전에 이런 삶을 살았지만 나 이제는 예수님 믿고 새 사람이 되었어. 제가 아이를 낳고 참 많이 들은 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휴, 너는 아빠를 닮았구나. 근데 이렇게 저처럼 잘생긴 얼굴을 닮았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저희 첫째가 굉장히 활발하거든요. 근데 그 활발함을 보고 저를 닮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저는 정말 예수님을 믿기 이전에는 굉장히 소심하고 내성적인 사람이었어요. 저는 정말 하나님이 대단하고 정말 하나님이 위대하시다고 인정하는 게, 제가 이 앞에 서서 이렇게 찬송을 부르고 노래를 부르고 이 앞에 서서 무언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거거든요. 저를 아는 분들은 잘 인정을 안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항상 밝고 긍정적이고 시끄럽기 때문에 목사님이 조용했다고요? 목사님이 얌전했다고요? 어휴, 목사님 생각이시겠죠 라고 이야기하는데, 제가 어렸을 때 정말 정말 그 말을 하도 안 해서 어머니는 제가 벙어리인 줄 알았답니다. 왜냐면 그 말을 해서 그 목소리가 나와서 그 목소리가 내 귀에 들리는 게 전 너무너무 부끄러웠거든요. 그래서 엄마가 성철아 밥 먹자 하면은 네 이렇게 대답했어요. 학교에서도 뭐 누가 책 읽으라 그러면 막 울고 제가 그랬거든요. 여러분 상상 안 되시죠? 수업 시간에 자, 오늘은 성철이가 자, 몇 페이지에 있는 책 읽어볼게요. 시작! 이러면 저 울었어요. 선생님 책 못 읽어요 하고 저 울었거든요. 물론 그런 말을 하면 다 비웃습니다. 지금 저를 믿지 않으니까. 뭐 지금은 책 읽지 말라 그래도 제가 나서서 책 읽고요. 노래 부르지 말라 그래도 나서서 노래 부르고요. 설교하지 말라 그래도 나서서 설교하고요. 이야기합니다. 왜요? 예수 안에서 변화됨의 자유를 누렸거든요. 아, 나도 할 수 있구나. 야. 근데 안타까운 건 그게 너무 에너지가 많다 보니까 예수님보다는 밝은 제 모습이 더 많이 보인다는 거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향한 기대하심이 있는데 그 기대하심은 나를 통해서 예수님이 드러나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나를 통해서, 나의 삶을 통해서, 나의 말을 통해서, 나의 행동을 통해서요. 오늘 우리 교회 안에도 하나님의 기대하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주심이, 또 하나님의 그 복주심의 은혜가 영원토록 누려지는 교회, 이 문턱만 나왔다가 들어가더라도 하나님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교회, 그런 교회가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면서 모든 자랑할 것이 있다면 나를 통해서 내 가진 것이 아닌 예수님만 드러나고 나타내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시간 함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 앞에 나를 더욱더 겸손하게 해 주시옵소서. 어떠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에서도 내 생각, 내 의지, 내 뜻 내려놓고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안에서 정말 내가 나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수님만 자랑합니다. 라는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만 드러나고 하나님만 나타내는 그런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힘들고 어렵고 혼란스러운 하루의 시작 가운데 먼저 주님 앞에 나와 귀한 새벽 예배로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에 가득한 의심을 내려놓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머리털까지도 세심 받으신 그 세밀하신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고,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체험하여 이 땅 가운데에서도 이미도 천국의 기쁨과 평안을 누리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오늘 하루의 삶은 온전히 예수님만 나타내고 드러내고 자랑하는 삶이 되길 원하오니 주여 발걸음 발걸음마다 동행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소망이요 모든 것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부활이요 생명이요 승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거룩하신 교통하심이 오늘도 나를 더 겸손하게 만들어주신 하나님만 의지하며 예수님 안에서 온전히 예수님의 그 십자가만 자랑하며 살기를 기대하시는 하나님 앞에 기쁨이요 영광이요 영광을 돌리며 살기를 믿음으로 결단하며 이 시간과 이 자리를 거룩히 구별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과 생업 위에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한 우리나라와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이들에게 또 온 세계와 열방 가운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